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티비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어, 저희 법무법인 더쌤이요, 형사사건을 주로 많이 하죠. 그중에서 특히 이제 무죄 다툰 사건을 상당히 많이 해서 아마 무조 승소 사례는 아마 다른 법무법인 더쌤보다도 훨씬 더 어, 많이 받고 있고 또 대한민국 최고라고 저희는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쭉 무죄를 많이 받아왔는데 이제 최근에 받은 무죄 사례가 하나 있어서 오늘은 그 사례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그리고 제가 법정에서 최후 변론하는 모습을 오늘은 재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마 법정에 안 가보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변호사가 최후 변론을 어떻게 하는지 오늘 좀 음, 자세히 봐주시고, 이 사건 자체는 뭐 형사사건인데요. 일 심에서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받았어요. 근데 이제 일 심은 저희가 한 게 아니고 다른 변호사님이 하셨는데 결국 무죄를 다퉜는데 무죄가 안 나오고 징역형이 선고가 된 거고요. 이제 항소심에서 이제 저희를 찾아와서 이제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해서 어, 결국은 한 일 년여 걸쳐서 재판 진행이 됐고, 어, 그리고 결국 무죄를 받았습니다. 어, 지난 이, 오월 이십이일 날 무죄를 받았어요. 그래서 무죄 판결문이 이제서 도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판결문을 보여드립니다. 음, 이 사건 자체의 내용은요, 어, 근데 대학생인데 헬스클럽을 다닙니다. 근데 헬스클럽 다니는 그 헬스클럽 바로 앞에 이제 화장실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에 본인이 뭐 대변을 보러 갔는데 거기에 십삼 세 미만의 아동이 하나가 소변을 보고 있었는데 그 아동을 대변을 보는 칸으로 끌고 가서 그 아동이 이제 성기를 만졌다. 이것은 십삼 세 미만 아동에 대한 강제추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뭐 형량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런데 이제 본인은 일 심에서부터 나는 그런 적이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고요. 뭐 씨씨티비랄지 뭐 그런 것들이 엄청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어, 피고인 당신이 죄를 지은 게 맞다 해서 일 심에서 이 년 육 개월이 선고가 된 거예요. 그런데, 어, 일단 뭐 항소심에서 저희가 뭐 여러 가지 많은 증거를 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얘기하면 너무 길고, 오늘은 제가 마지막으로 어떻게 법정에서 최후 변론을 했는지 이제 그 부분을 좀 재현을 해드릴까 해요. 어, 이제 재판이 변론 종결되는 마지막 날은 이제 변호사가 최후 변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는 제가 이런 식으로 최후 변론을 했습니다. 어, 먼저 이 사건의 쟁점은 피해자의 범인의 특징과 관련해서 진술의 신빙성이 있는지 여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사건 범행이 과연 제삼자에 의해서 이루어졌는지 여부.
세 번째는 수사 과정에서 범인에 대한 인식, 식별 절차 과정에서 과연 위법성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여부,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연 이 사건에 대해서 공소사, 이 사건 공소사실에 대해서 피고인이 범인이라는 거에 대해서 합리적인 의심이 없을 정도의 증명이 되었느냐, 이 부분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건 당시에 피해자 어머니가 피해자의 말을 듣고 진술한 범인의 인상 차기는 얼굴이 길고 피부가 까무잡잡하며 머리가 짧았고 검은색과 흰색이 섞여있는 반팔 티에 검은 추리닝 반바지를 입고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이틀 후에 피해자가 해바라기 센터에서 조사를 받을 당시에는 바지가 초록색인 것밖에 생각이 안 난다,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범인에 관련된 인상착의라 할 것인데, 검은색에서 초록색으로 진술이 바뀌었다면 이는 범인의 특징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에 해당이 된다 할 것이고, 그렇다면 피해자 진술에 문제가 있다고 할 것입니다. 피고인은 검은색 반팔 티에 노란 형광색 반바지를 입고 있었기 때문에 피해자가 지적하는 범인의 옷 색깔과 전혀 상관이 없을 뿐 아니라 더구나 피고인은 그 당시에 마스크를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피고인이 마스크를 쓰고 있었다는 것에 대한 언급도 없습니다. 피고인은 마스크를 쓰고 모자까지 쓰고 있었기 때문에 얼굴이 긴지 피부색이 어떤지 머리가 짧은지 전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피해자가 지목한 범인의 인상착의와는 전혀 다른 인물이라 할 것입니다. 피해자는 피고인을 화장실에서 보았을 뿐이고 화장실 안에 있을 때 어, 계단에서 올라오는 범인을 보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 건물 구조상 화장실 안에서는 계단을 볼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 피해자가 피고인이 계단을 올라오는 것을 보았다는 것은 이것은 사실 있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피해자 진술 신빙성이 전혀 없다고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사건 범행이 제삼자에 의해서 이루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피해자가 어머니를 통해 진술한 범인의 인상착의가 그 당시에 화장실에 출입한 제삼의 남성의 인상착의와 유사하고, 이 제삼자는 흰색 반팔티를 입고 있었지만 반팔티 끝부분에 검은색 띠 모양의 문신이 있어서 상의를 검은색과 흰색이 섞여 있는 반팔티로 보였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또한 어, 씨씨티비에 의하면 이 제삼자는 검은색 추리닝 바지를 입고 있었는데 반바지는 아니지만 바지가 타이트해서 피해자가 반바지로 인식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피해자와 제삼자가 화장실에서 같이 있었던 시간은 십팔 초 동안 있었기 때문에 이 시간이면 이 제삼자가 범행을 할 가능성이 충분한 그런 시간이라고 볼 것입니다. 뭐 기타 이런 시간과 공간과 그의 밀접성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세부적인 사항을 의견서 냈기 때문에 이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범인을 인식하는 절차에 관련해서 대법원의 확립된 법리에 따르면 범인의 인상착의에 관한 목격자의 진술 내지 묘사를 사전에 상세히 기록한 다음에 용의자를 포함해서 그와 인상착의가 비슷한 여러 사람을 동시에 목격자와 대면시켜 범인을 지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용의자와 목격자 그리고 비교 대상자들이 상호 사전에 접촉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후에 증거가치를 판단할 수 있도록 대질 과정과 결과를 문자와 사진 등으로 서면화하는, 서면화하는 그런 조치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수사기관인 경찰이 이러한 행위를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이러한 과정도 거치지 아니한 채 용의자가 세 명인데 수사관이 시간차를 두고 한 장씩 피해자 어머니에게 보내주고 그 어머니가 다시 피해자 담임에게 보내주고 담임이 다시 피해자에게 보여, 보여주는 등 그 과정을 보면 객관성이 담보됐다고 볼 수가 없고 범인 식별과 관련해서 피해자인 아동에게 피암시성을 강하게 들도록 하고 상상과 현실을 혼동하거나 착각할 가능성이 있고 또 기억력의 한계로 말미암아서 사진상의 인물이 범인을 의심받고 있다는 무의식적인 암시를 피해자에게 주었다 할 것입니다. 따라서 피해자의 범인 식별과 관련된 진술, 범인을 지목한 그 진술은 신빙성이 전혀 없다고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공소사실 증명이 과연, 공소사실 증명이 과연 합리적인 의심이 없을 정도로 증명되었는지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 저희가 진술, 말한 바와 같이 피고인이 범행을 저질렀다고 볼 증거가 없고 단지 피고인이 그 장소에 있었기 때문에 범행을 저질렀다는 의심이 된다고 해서 피고인이 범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또 피고인이 범인이라고 합리적 의심이 들 정도의 증명이 되었다고 볼 수 없습니다. 단지 추측에 의할 수 있고 단지 가능성에 관한 문제지 이것은 증명이 되었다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건은 형사소송법 제삼백이십오 조 후단에 범죄 증명이 없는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피고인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해 주시고 검사의 항소를 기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것은 추후에 변론 요지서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